젊은 트로트 가수 김호중이 전통 음악 장르에 대한 깊은 열정을 바탕으로 뮤지컬 무대의 주역으로 선정되었습니다. 그의 음악 여행은 트로트, 한국 전통 음악 장르의 현대적 해석에 앞장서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이 장르를 통해 한국의 음악을 세계에 알리고자 하는 큰 꿈을 가지고 있습니다. 김호중은 그의 역동적이고 감성적인 목소리로 관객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고 있습니다. 그의 고요한 목소리에서 흘러나오는 감정은 가사를 넘어서 관객의 마음에 직접 닿습니다. 그는 이미 여러 음악상을 휩쓸며 뛰어난 실력을 인정받은 가수로 업계 전문가와 대중 모두로부터 높은 평가를 받는 중입니다. 김호중은 이번 뮤지컬 출연을 통해 자신의 예술에 대한 불타는 열정을 더 넓은 관객에게 전달하고자 합니다. 그는 트로트 장르의 발전과 대중화에 기여하며 이 음악 장르가 가진 매력과 가치를 더욱 알리고자 합니다. 그의 마음속에는 항상 관객들에게 감동을 선사하고자 하는 따뜻한 마음씨와 긍정적인 에너지가 가득 차 있습니다. 그는 이러한 에너지를 통해 자신의 음악과 무대를 통해서 관객들에게 전달하고 있습니다. 그의 노래는 그의 진심을 담고 있으며 그의 무대는 관객들에게 그의 열정을 전합니다. 그의 음악은 그만의 색깔을 가지고 있으며 그의 무대는 항상 새로운 감동을 선사합니다. 다재다능한 재능을 지닌 김호중은 배우와 방송 진행자로서의 경력도 활약하며 다양한 분야에서 뛰어난 역량을 발휘해왔습니다. 그의 광범위한 재능은 그를 대중문화에 주목할 만한 인물로 만들었습니다. 이번 뮤지컬 출연은 그의 뛰어난 노래 실력과 트로트에 대한 사랑을 보여줄 또 다른 기회가 될 것입니다. 뮤지컬 무대에서 김호중은 관객들에게 잊지 못할 감동적인 순간들을 선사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의 풍부한 감성과 탁월한 무대 매너로 관객들에게 큰 즐거움을 선사할 것입니다. 최근에 트롯 챔피언 제작진의 발표에 따르면 김호중은 신곡 진아야 데뷔 1회 첫 1위에 도전하며 이 곡은 트로트의 레전드인 나훈아 작사한 곡으로 이미 큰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러한 성과는 그의 뮤지컬 무대 성공의 미리 보기일 뿐만 아니라 그의 트로트 경력에도 더욱 밝은 미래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김호중의 뮤지컬 출연은 그의 예술 세계를 더욱 확장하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그의 노래와 무대는 더 많은 사람들에게 그의 열정과 사랑을 전하게 될 것입니다.